제조업에서 이 년 정도 일하다가 퇴사했습니다. 그런데 건강보험공단에서 지역가입 대상자라며 너무 많은 보험료를 내라고 합니다. 사업장변경 기간에도 건강보험료를 내야 하나요?
건강보험료, 특히 지역가입자라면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일단 건강보험의 가입자는 직장가입자와 지역가입자로 구분됩니다. 직장가입자는 쉽게 말해 사업장에서 근무하는 자로서 건강보험에 가입한 자를 의미하고, 지역가입자는 직장가입자와 피부양자를 제외한 자를 의미합니다. 두 가지 가입 자격별로 건강보험료의 산정 방법이 다릅니다. 직장가입자는 보수월액의 육 점 팔육 퍼센트가 건강보험료로 징수되지만 근로자와 사용자가 보험료를 절반씩 부담하기 때문에 보수월액의 삼 점 사삼 퍼센트를 건강보험료로 납부합니다. 한편 지역가입자는 재산, 소득, 자동차 등을 고려해 건강보험료 부과 점수를 산정해서 점수당 이백일 점 오 원이 징수되고 지역가입자가 보험료 전액을 납부합니다. 질문자처럼 사업장 변경 기간이나 퇴사로 인해 지역가입자로서 보험료를 내는 것이 부담스럽다면 건강보험 임의계속가입제도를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건강보험 임의계속가입제도는 실업자의 경제적인 부담을 완화하고자 퇴사 후 지역가입자로 전환되어 내야 하는 보험료가 퇴사 전 직장보험료보다 많은 경우 최대 삼십육 개월 동안 퇴사 전 직장보험료 수준으로 납부하도록 지원하는 제도인데요. 퇴사로 인해 지역가입자로 전환되더라도 임의 계속가입을 신청하면 임의 가입 기간 동안 최근 십이 개월간 보수월액을 평균한 금액의 삼 점 사삼 퍼센트만 납부하고 건강보험 가입 자격과 피부양자를 그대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건강보험 임의계속가입은 퇴직 후 최초 지역보험료 납부 기한으로부터 이 개월 이전까지 신청할 수 있고요. 신청을 원하는 분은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에 방문하거나 우편, 전화, 팩스 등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저는 작년에 한국을 떠났습니다. 떠날 때 출국만기보험금과 귀국비용보험금을 신청하지 못했습니다. 지금 보험금을 신청하면 받을 수 있나요?
네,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보험금 지급 소멸시효는 삼 년이라서 아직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한국산업인력공단에 신청하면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휴면보험금 신청 대상자인지 확인해봐야 합니다. 확인은 한국산업인력공단 소속 기관이나 현지 이피에스 센터, 삼성화재 전용보험 콜센터, 이피에스 홈페이지에서 할 수 있습니다. 해외 체류 노동자는 각국 현지 이피에스 센터를 통해 신청할 수 있고, 한국에 체류 중인 노동자는 삼성화재 콜센터나 공단 소속기관에 신청하면 됩니다.